자, 이삼칠 나라를 알아보아요. 오늘 우리가 기도해야 될 나라는 짜잔! 어딜까요? 네, 호주입니다. 오스트레일리아. 네, 우리 친구들은 호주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나요? 자, 우리나라 말로 호주고 영어 이름은 오스트레일리아예요. 그쵸? 그래서 자, 국기를 보니까 영국 기, 국기 깃발이 있네요. 그리고 별들이 있어요. 자, 이 국기만 봐도 알 수 있겠죠? 옛날에 영국의 식민지였는데 그 전통이 남아있어서 지금도 영국 여왕을 모시고 있는 나라입니다. 영국하고 친한 나라겠죠? 자, 호-, 호주는요, 땅이 엄청 커요. 그래서 호주 대륙이라고 부를 만큼 크지요? 그래서 호주와 그 주변의 섬들을 합쳐서 오, 오스트레일리아 대륙 그러고 있는데 우리나라보다 칠십팔 배나 넓어요. 땅이 엄청 커요. 그리고 섬도 하나 있어요. 자, 그런데 호주는요, 이 많은 땅이 거의 다 못 쓰는 땅이에요. 이렇게 많은 땅을 다 개발해서 사용했으면 좋았을 텐데 신기하게도 대부분의 땅은 다 못 써요. 너무 기후가 덥고 땅이 딱딱하고 그래서요. 바닷가 근처에만 이렇게 몰려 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참 신기하죠. 어? 땅은 넓어도 실제로 살 수 있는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곳은 적어요. 여기 캔버라, 시드니 근처에 거의 몰려 살고 있습니다. 자, 호주는요, 엄청나게 많은 다양한 사람들이 있는 나라입니다. 원래 원주민이 살고 있었던 나라인데 영국과 미국에서 건너온 백인들이 장악을 해서 시작을 했지만 지금은 어떻게 되었어요? 전 세계에서 많은 이민자들을 받고 있어요. 호주에는 옛날부터 처음부터 사람이 너무 적어갖고 우리나라 많이 들어오세요. 우리나라 와서 사세요. 이민 정책을 많이 폈어요. 그래서 지금 보면요, 중국 사람들, 아시아계 사람들, 인도계 사람들, 그리고 주로 섬나라 사람들, 백인들 다양합니다. 그래서 호주는요, 가면은 이삼칠 나라 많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어요. 특히 호주 가면 우리나라 사람들도 많이 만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유학도 많이 가고 이민도 많이 갔어요. 그래서 호주는 이백 개가 넘는 종족이 있어요.
그 중에 대부분은 영국계 호주인이지만 미전도 종족, 한 번도 복음을 못 들은 종족들도 삼십 개나 넘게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거의 오지나 섬에 살고 있죠. 지금도 원주민이 남아있어요. 호주의 옛날 원주민들의 모습이에요. 이렇게 몸에 여러 가지 그림을 그리고 전통 방식으로 사냥과 수렵으로 먹고 살았죠. 근데 지금도 원주민들을요, 호주 사람들은요, 핍박하거나 인종차별을 하고 있습니다. 야! 너네 원주민들 이상하게 생겼어! 니네 보호구역으로 가! 근데 지금 또 이 원주민들 관광 상품을 만들어서 지금 혹시 원주민들 보고 싶어요 하는 사람들은 보게 하고 있죠. 자, 우리 원주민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도록 우리 같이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자, 호주하면 중요한 건물들 뭐가 있죠? 오, 시드니에 있는 오페라하우스 조개 모양으로 만들어서 전 세계의 유명 관광지예요. 호주 가면 이걸 꼭 보러 가야 돼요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어, 사진으로도 많이 봤을 거예요. 여기서 뭐 하냐? 공연하는 곳이에요. 여기서 노래하고 무대 공연하고, 혹시 기회가 되면, 어, 호주에 있는 오페라하우스도 가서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호주에는요, 땅이 엄청 넓고 내륙에는 이렇게 큰 바위와 암석과 돌로 가득 찬 곳이 있어요. 그래서 사실 호주 그림의 제일 유명한 그림이 이거죠. 울룰루. 네. 그래서 이게 큰 바위 덩어리 하나가 이렇게 탁 가운데 있어요. 그래서 예전부터 호주는 참 신비한 나라다. 또 호주 하면 뭐가 생각나요? 어, 캥거루. 캥거루 섬이 따로 있어요. 캥거루들이 자유롭게 살 수 있는 곳. 또 코알라. 그쵸? 어, 그런데 코알라가 점점 숫자가 줄고 있대요. 멸종 위기에 처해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자연도 잘 지켜야 돼요. 하나님이 주신 이 자연, 음? 소중하게 여겨야 되겠죠? 어쨌든 호주는 이렇게 땅도 넓고 양도 많이 키우고 목축업도 많이 하고 농사도 많이 짓고 좋은 땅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 엄청 크죠. 어. 자, 그래서 처음에는요, 호주 사람들이 예수님을 잘 믿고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이 호주에서도 어, 복음이 증거되게 해주세요 하면서 어, 많은 사람들이 복음으로 시작했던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호주에서 선교사를 보냈는데 우리나라에까지 선교사를 보내주었어요. 그래서 이 호주 선교사님들이 부산에 와서 복음을 전하고 병원을 짓고 어, 교회도 짓고 그랬죠. 그래서 그 덕분에 우리가 어, 교회도 다니게 되었고 병원에서 치료도 받게 되었고 여기서 많은 전도자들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참 고마운 나라죠.
어, 우리나라에까지 선교사를 보내주었어요. 맥켄지 선교사 가정. 네. 자, 그런데 지금은 어떻게 됐어요? 지금은 호주 교회가 점점 줄어들고 있고 없어지고 있대요. 예배 드리는 사람이 점점 노인들만 예배 드린대요. 그리고 점점 젊은 사람들, 어린이들은 숫자가 없어지고, 자, 나 예배 안 드려요. 나 이제 교회 안 가요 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대요. 그리고 이제 매주 예배 드리는 사람은 호주 사람들의 백 명 중에 열 명, 열 명 중에 한 명밖에 안 남았대요. 노인들만 남고. 호주가 복음이 사라지고 있어요. 교회가 점점 없어지고 있어요. 복음 전하는 사람들이 점점 없어지고 있어요. 지금 선교사들도 거의 없어요. 호주의 영적인 부흥이 다시 일어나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어요. 도대체 왜 그러는 걸까요? 아, 옛날에는 그렇게 선교도 하고 복음도 전했던 나라가 왜 이렇게 점점 숫자가 줄어들죠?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을 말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호주에 계속 재앙이 닥치고 있어요. 이 보세요. 이 호주에 산불이 일어난 지역을 표시한 거예요. 지금 봐봐. 다 불탔죠. 호주 전체가. 예전부터 지금까지도 호주에 계속 산불과 기후 이상 재앙이 닥치고 수많은 집들과 동물들이 떼죽음을 당하고 있어요. 자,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아야 돼요. 자, 이런 모든 것도 사실은 막을 수 있는데 사람들이 영적 문제가 오고 혼미해지면 이런 재앙을 못 막는 거예요. 자, 호주에 이런 재앙이 계속 닥치지 않도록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달돼서 사람들이 정신 차리고 준-, 대비를 해야 돼요. 호주의 제일 문제가 뭐예요? 지금 청소년, 어린이들, 젊은 사람들이요, 계속 정신 문제를 겪고 있어요. 영적 문제에서 시작된 정신 문제. 나 학교 못 다니겠어. 나 이제 아무 공부 못 하겠어. 나 머리가 아파. 정신 문제 왔어. 그래서 땅은 넓고 풍조롭, 풍요로운 것 같은데 젊은이들, 청소년들 대부분 나 정신 문제가 와서요. 죽고 싶어요. 학교 다니고 싶지 않아요. 혼자 있고 싶어요. 세 명 중에 한 명이 정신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세 명 중에 한 명이면 다 겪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호주에 있는 젊은이들이 지금 점점 병들어가고 죽어가고 있습니다. 더 심각한 문제가 있어요. 정신 문제에 온 사람들이 완전히 미쳐서 이제는 일도 못하고 삶도 포기하고 더 가난해지고 집이 없어서 길거리에서 구걸하면서 이렇게 노숙자로 지내고 있습니다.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노숙자만 십이만 명이 넘어요. 자, 우리 호주가 부, 부자인 것 같고 잘 사는 나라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실제로는 복음이 없고 영적 문제가 오고 가난과 질병과 저주로 인해서 지금 완전히 고통당하고 있는 나라입니다. 호주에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달되도록 기도해 주세요.
더 큰 문제가 있어요. 이제는 중독의 문제, 마약과 담배로 많은 어린이들까지, 이거 이제 초등학생까지 전자담배, 담배 중독으로 고통당하고 있어요. 지금 법을 만드니 안 만드니 하고 있어요. 심각하죠. 아니, 초등학생들이 뭘 안다고 담배를 피고 마약을 하고 그렇습니까? 그렇죠? 이게 흑암이 덮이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호주의 흑암이 무너지도록 완전히 결박하는 기도가 필요합니다. 자, 더 큰 문제 또 있어요. 난민들이요, 지금 호주에 엄청 몰려들고 있는데 호주 사람들은 못 들어오게 해서요. 난민들이 자꾸 폭력을 일으켜요. 싸움을 일으켜요. 그래서 호주에 못 들어오게 하고 지금 섬나라에 가, 가둬놓고 지금 방치하고 있어요. 지금 전 세계에서 난민들이 갈 곳이 없어서 그런데 받아주지 않고 있어요. 지금 난민들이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난민들도 복음으로 살아나도록 기도해 주세요. 자, 그러나 하나님은 호주를 축복하시고 반드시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호주에 여전히 남아있는 기도하는 분들이 있어요. 복음 전하고 싶은 사람들이 있어요. 호주에 다시 영적 부흥과 전도와 선교가 회복되도록 기도해 주세요. 자, 호주에 렘넌트들이 남아있습니다. 호주에 복음 가진 교회들, 정말 우리 렘넌트들이 일어나 오세아니아와 전 세계를 살리도록 기도해 주세요. 우리 함께 호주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두 눈을 감고 따라서 해주세요. 호주에
어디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의
빛이 비춰져
빛이 비춰져
흑암이
흑암이
무너지게 해주세요.
무너지게 해주세요.
호주에
호주에
남은 교회와
남은 교회와
남은
성도들이
성도들이
오직 복음으로
오직 복음으로
힘을 얻게 해주세요.
힘을 얻게 해주세요.
호주에
호주에
렘넌트들이 일어나
렘넌트들이 일어나
일어나
오세아니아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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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세계를
전 세계를
살리게 해주세요.
살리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